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은 킹피스, 오늘은 사신의 낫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출력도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는 와, 낫인데 정말 오, 눈이 좀 있는데 오, 좀 무섭네.
기본 평타 8 4905.
4.9.95. 일단 잠깐만 내가 때려보고 한번 해보자.
Z.
내가 때려보고 그 뭐지 출력되는지 한번 보자. 일단은 소환하고 데미지 한번 주고 한번 줄게.
이거는
됐어.
출혈이, 평타는 출혈이 안 돼요.
오, 안되네.
잠깐만요.
된것 같은데? 계속 때려봐, 계속 때려봐.
그리고 왜 피가 차지?
차는데? 기본 때리니까 출력되네.
그리고 여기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봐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넷.
오, 방금 좋은데? 한번 평타 공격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봐. 오, 괜찮다. 오, 역시 레전드. 오케이.
그리고
진짜, 다시 힐하고, 이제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때 보자.
제트스키.
스킬. 첫 번째 스킬. 어? 데미지 몇이었지? 못 봤는데? 다시 해봐.
그리고 이거 피읍이 있거든요.
오, 세다. 좀 세다. 스킬. 오?
잠깐만, 이거 위에서 때려야 될 것 같은데.
해봐. 오, 위 좋은데? 이거 위 손가락이니까 이거 되게 괜찮은데? 가라! 무공격!
그리고 제가 올라가서 때리면 피가 찹니다.
올라가서, 오! 역시 오, 출력 좀 좋네.
그리고
오.
무장색,
피 회복하면서 스킬 쓰고. 오늘 좋은데, 이거?
무장색,
연색.
이상해졌습니다.
오. 괜찮다. 느낌. 좀 괜찮은데?
진짜 그냥 검은색이 됐고요. 이거 평타가 5000,
근데 5찬? 한번 해봐. 때려봐. 이제 무장 쓰면서, 한 번 더, 한 번 더.
5150.
오, 맞네? 그 다음에 스킬. 까보자.
이렇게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 미래, 잠깐만.
이렇게 공격이 가능하고요.
평타는 그렇고. 자, 스킬.
Z 스킬.
영 스킬! 오, 데미지 더 많이 따른다? 잠깐만, 데미지 더 많이 따르는데? 오나.
무장색이니까.
부정제 역시 좋아. 다음, 마지막 스킬! 우와, <laughs> 잠깐만.
X 닷
오, 데미지 많이 따르는데? 그래도 많이 따르면 좋다.
이걸로 콤보가 가능하거든요.
콤보, 잠깐만.
콤보라기했는데 Z 스킬을 사용해서 X 스킬을 정확히 넣을 수가 있어요.
피 회복하고, 일단은.
이렇게 멀리 있다?
오.
Z 스킬을 누르고 뒷방을 치면 이제.
괜찮네. 오, 괜찮은데? 좋은데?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게 사신의 낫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오, 굉장히 좋습니다. 오, 저는 일단 <laughs> 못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